아산 지중해마을 공영주차타워가 지난 일월부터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지중해마을 거리는 주정차된 차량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이에 아산시가 지중해마을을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지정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로 방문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 탕정 지중해마을. 주차난을 해소하고 방문객들의 쾌적한 보행 환경을 위해 아산시는 백구십팔 면을 갖춘 복합공영주차타워를 건설하고 지난 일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주차타워가 운영을 시작했지만 여전히 지중해마을 거리에는 주차된 차들이 빼곡합니다. 반면 같은 시간 주차타워 사 층과 오 층은 텅 빈 상태로 절반 이상 주차 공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에 아산시가 지중해마을 거리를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금지구역은 지중해마을 내 전면 도로로 열 개 노선에 해당합니다. 이를 위해 주정차 금지구역 노선에 도색을 실시하고 단속카메라 열세 대를 설치할 예정으로 주민 사전 설명회를 통해 협의도 마쳤습니다. 단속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아산시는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지정되면 교통안전사고 예방은 물론 상가와 주차타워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며 부족한 주차 공간을 우려해 인근 임시 주차장도 계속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산시는 이달 중으로 경찰서에 교통안전시설 심의를 받은 뒤 다음 달까지 시설 설치를 완료하고 한 달간 유예기간을 거쳐 유월부터 본격적인 단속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